한신교회 영유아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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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흐앙흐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슉! 슉슉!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해 보겠습니다. 날 사랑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사랑해요. 날 인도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찬양해요. 내 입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예수님 기뻐하신 모습으로 살게요. 꼬물꼬물 두 손 모으고 반짝반짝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어젯밤 동안 지켜주시고 또 주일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점점 날이 추워지고 있지만 따뜻한 집에서 또 따뜻한 교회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 영유아부 아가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더 큰 은혜와 평안한 마음을 우리 아가들에게 또 사랑하는 아가들의 가족들에게 모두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총무님이 읽어줄게요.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성경은 하나님 말씀, 성경은 하나님 사랑, 성경은 하나님 선물, 세상에서 가장 귀한 책. 다시 한번 성경은 하나님 말씀, 성경은 하나님 사랑, 성경은 하나님 선물, 세상에서 가장 귀한 책.
끝.
숲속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네요.
나는 피부가 노랗고 내 부리는 쭉 나와 있어. 또 나는 털이 많아. 내 친구는 나처럼 피부도 노랗고 나처럼 털도 풍성하고 부리도 나처럼 길게 나와 있어야 해.
오리야, 근데 오리들만 너의 친구니? 다른 숲속 친구들도 오리 너의 친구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모든 친구들은 서로 친구라고 하셨어.
그러면 코끼리야, 너처럼 코가 길고 하마처럼 입이 큰 하마도 바나나를 좋아하는 원숭이도 다 내 친구인 거야?
그래, 맞아, 오리야. 하마처럼 입 크기가 달라도 원숭이처럼 좋아하는 맘마가 달라도 우리는 서로 친구야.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친구.
아, 그렇구나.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는 모든 동물들은 내 친구야. 코끼리야, 너는 내 친구야. 사랑해.
나도 사랑해, 오리야. 코코코코코코코코.
사랑해. 친구들, 동물 친구들 이야기 잘 봤나요? 오리는 오리처럼 부리가 쭉 나와 있고 몸이 노랗고 털도 많은 오리들이 자기 친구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코끼리는 그게 아니야. 오리야, 그게 아니야. 친구는 코가 긴 코끼리도 입이 큰 하마도 바나나를 좋아하는 원숭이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따라 사는 모든 동물들이 친구라고 코끼리가 알려줬어요. 그러면 우리 한신교회 영유아부 아가들의 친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바로, 바로 우리 친구들 옆에 한번 볼까요? 누가 있나요? 누가 있나요? 엄마다! 아빠다! 형이다! 오빠다! 누나도 있네. 언니도 있어요. 동생도 있네요. 또 우리 친구들 놀이터 자주 가죠. 놀이터에 우리 친구들이랑 똑같이 어린 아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도 우리 한신교회 영유아부 아가들의 친구예요. 우리 친구들 옛날에 교회 왔을 때 옆에 친구들 있는 거 봤었죠? 여기도 옆에도 친구 있고 여기도 친구 있고 그렇게 같이 예배 드린 아가들이 친구예요. 그러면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거 좋아하나요? 장난감도 있고 인형도 있고 어, 여기 방아도 있다. 방아도 있고 요즘 귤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좋아하나요? 총무님한테 알려주세요.
바나나요!
와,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것들이 다 다르구나. 맞아요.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이 달라도 우리는 친구예요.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손 한번 올려볼까요? 머리에 손 올려본 친구들은 한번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 할아버지랑 한번 키 같이 재볼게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마다 다 키가 달라요. 그리고 손도 한번 대볼까요? 손도 엄마랑 아빠랑 손, 할머니, 할아버지랑 손, 동생, 언니, 오빠, 형이랑 같이 손 맞춰보세요. 이렇게 손 크기가 달라도 우리는 친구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한신교회에 나오는 모든 영유아부 친구들이 이렇게 손 크기가 달라도 우리는 친구예요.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손 크기가 달라도 우리는 친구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은 친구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친구예요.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은 친구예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아가들이 친구라고 말하셨어요. 우리 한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도 옆에 있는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가들이랑 같이 인사해 볼까요? 자, 손을 펼치고 인사해 주세요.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안녕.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이 없으면 옆에 있는 엄마, 아빠한테 안녕 해주세요. 엄마 안녕. 아빠 안녕. 친구들 잘했어요. 그렇게 우리 같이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가 될 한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손 크기도 다르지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에 다니는 모든 아가들이 친구라는 것을 오늘 알게 됐어요. 주님, 오늘 한신교회 영유아부 아가들이 예수님을 친구로 삼고 엄마 아빠를 친구로 하는, 또 옆에 있는 아가들도 친구로 삼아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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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우리 친구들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재밌게 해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와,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엄마랑 아빠랑 재미있게 두구두구두구 하이파이브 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